내 이름은 구구기기. 도쿄에서 자취하는 미니멀리스트. 주말은 늦은 아침으로 하루가 시작된다. 나의 하루 루틴은 그날 입을 옷을 일 층으로 떨구고 이부자리 정리하기. 층고가 높아서 나름 정리하기 편한데 그만큼 내려가는 계단도 높다. 일 층으로 내려오면 가장 먼저 하는 일, 지난밤 빨래한 수건 정리하기. 출장이 잦은 나는 여행용 캐리어가 나의 옷장을 대신하는데 이거야말로 미니멀 라이프의 첫걸음인 것 같다. 이건 일본에 살면서 생긴 아침 루틴인데 바로 창문 열고 심호흡하기. 비록 건물 뷰지만 미세먼지 없는 거에 감사하다. 반려식물에게 인사도 해주고 시사 프로그램을 보며 국제정세를 확인한다. 이 작은 테이블은 화장대 겸 식탁 겸 작업 공간인데 혼자 놀기 좋은 가차도 있다. 그리고 꽤나 썰렁한 부엌. 조리할 일이 거의 없으니 언제나 식사는 편의점이나 슈퍼마켓 마감 할인 상품인데 오늘은 야키소바빵과 샐러드로 결정. 야키소바빵은 언제 먹어도 맛있는데 이걸 누가 처음에 빵에 끼웠는지 궁금해진다. 이 공간에 대해 조금 더 설명하자면 친구가 놀러올 때를 대비해서 산 여분의 의자가 있는데 아직까지 친구가 온 적이 없어 가방이가 않는다. 벽에는 옷도 걸 수 있어서 공간 활용하기 좋고 텔레비전 선반에는 전자레인지와 전기포트, 헤어드라이기까지 완비되어 있다. 초소형 아파트의 장점은 청소가 굉장히 빠르다는 건데 청소기 없이 부직포 밀대만으로도 청결을 유지할 수 있다. 이곳은 보통 세탁기가 있는 자리인데 나는 빨랫감도 없고 수건도 직접 빨았으니 이 공간은 간이 세면대가 차지하고 있다. 그리고 현관 옆에는 샤워부스가 있고 나름 쾌적하게 씻을 수 있다. 욕조가 없어 아쉽지만 이 핑계로 매년 온천에 갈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된다. 화장실은 일본의 전형적인 분리형인데 공간이 아득해서 뭔가 진정되는 기분이고 학창시절 생각도 나니 볼일만 보면 젊어지는 느낌이다.
일본 생활에서 빠지지 말아야 할 에어컨. 여름과 겨울을 보내려면 꼭 필요한 존재이다. 복층이라 바람이 안 올까 걱정했지만 일본의 에어컨은 위에가 뚫려 있어 전체적으로 쾌적하게 지낼 수 있다. 미니멀리스트가 되며 생긴 버릇이 있는데 바로 샤워한 수건 널어두기. 샤워도 했으니 꽃단장을 하고 나가려는데 매번 아침에 입던 잠옷이 일 층에 있으니 이럴 땐 그냥 던지면 된다. 집 밖을 나오니 벌써 늦은 오후. 주말의 시간은 항상 빠르다. 집 앞 마트는 돌아오는 길에 들리기로 하고 일단 어디부터 갈지 정해보는데 주말이니 근처 공원에 가기로 한다. 집 근처가 이케부쿠로다 보니 이케버스라는 귀여운 버스도 목격하기도 한다. 그렇게 십 분 남짓 걸으면 이 정체 모를 건물이 나오는데 이 코너를 돌면 오늘의 목적지 미나미 이케부쿠로 공원이다. 그렇게 신나게 공원으로 들어가는데 아뿔싸 커플들이 많다. 이에 질소냐 구구기기. 무사히 공원 입성. 대도시 한가운데 이렇게 힐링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좋고 무엇보다 돗자리도 빌려주고 있으니 편하게 사색하기 좋다. 오랜만에 햇빛 아래에서 광합성을 하니 절로 기분이 좋아지는데 내 친구 구구까지 우연히 만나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 구구. 그렇게 멍때리기를 하며 뇌를 비우니 어느덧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다. 슬슬 집으로 돌아가기로 하는데 힐링을 한 탓인지 저녁 노을이 더 아름답게 보인다. 집으로 돌아오던 중 배꼽시계가 울려 근처 스키야에서 오늘 저녁을 해결해야겠다. 마침 먹어보고 싶었던 신제품 덮밥으로 든든하게 끼니를 때우고 집에 도착 완료.
기다려준 반려식물에게 인사를 하고
ただいま.
깔끔 떠는 성격이기에 바로 샤워를 하러 간다. 사용한 수건은 그날 빨아서 바로 널어주면 다음날에 말끔하게 마르니 최소한의 생활이 가능해진다. 이렇게 하루 일과가 끝이 나면 취침 준비 완료. 있을 것 빼고 아무것도 없는 미니멀 라이프를 봐주셔서 감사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おやすみなさい. 어, 이렇게 해서 도쿄 마이크로 아파트 만션 생활을 해봤습니다. 어, 제가 즐겨보는 유튜버의 스타일로 한번 해봤고, 사실은 호텔 리뷰였습니다. 어. 일 박에 팔만 원 정도에 묵었는데 지금 호텔, 도쿄 호텔 가격이 비싸서 여기로 했습니다. 근데 이제 히가시 이케부쿠로에 있고, 이케부쿠로에서 걸어온다고 하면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곳이고, 히가시 이케부쿠로에서 한 오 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제 다 좋은데, 어, 수건이 이제 교환이 안 된다는 거, 음, 요거 두 장만 줍니다. 그래서 요거 샀습니다. 요거 니토리에서 요거 두 장 샀고, 요거 두 장만 줍니다. 요거 한 장, 핸드타월 한 장, 이제 바스타월 한 장 딱 주는데, 물어보니까는 요게 교환도 안 되고 뭐 매일 제공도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다른 곳 같으면은 에어비앤비 비슷한 뭐 숙박형 호텔 같은 데에서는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교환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제 제가 사 박을 묵었는데 사 박분치가 미리 놓여 있거나 그렇거나, 아니면은 뭐 한 삼 박분밖에 없는데 세, 세탁기가 있거나 그런데, 여기는 세탁기도 없고 수건도 두 장뿐이라서 한 장이죠. 이렇게 일 세트죠. 하나 세트죠. 바스타월하고 핸드타월. 그런데 이렇게 할 거면은 저는 다시 재방문 의사는 없습니다. 물어보니까는, 어, 제공을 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코인란도리의 근처에 있거든요. 거기서 이제 세탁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는데, 굳이 두 장으로 세탁을 할 일이 있나 싶기도 합니다. 예. 음, 그래서 이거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 뭐 수건이야 소모품이니까 상관은 없지만, 왜냐면 여행 때 수건 사면 또 짐에 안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는 수건을 매일 손 세탁해서 빨랫줄 이렇게 일본은 이렇게 뽑아서 할 수 있으니까 그거 하고 하면 될 것 같긴 하지만, 수건이 음, 여행 중에 굳이 음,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저는 재방문 의사는 없지만 요런 마이크로, 최근 인기 있는 마이크로 아파트를 리뷰해보고 싶어서 묵어봤습니다. 사 박 동안. 뭐 나름 나쁘진 않았지만 수건 빼고 다 좋았다. 음, 이런, 음, 정말 이렇게 미니미니한 느낌이었다. 예. 요런 느낌이었다. 예. 오.
이런 느낌이었다. 매일 아침마다 이거 올라가는 게 힘들었다 라고 하면서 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